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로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로부터 십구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이 꿈꾸시는 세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꿈꾸며 이 세상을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이 마음대로 휘두르실 세상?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껌뻑 죽는 세상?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런 세상을 꿈꾸지 않으셨습니다. 역설적이지만 하나님이 꿈꾸신 세상은 꿈꾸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실 때는 꿈꾸지 않으셨습니다. 완벽했기 때문입니다. 완벽하신 하나님이 완벽한 작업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내주신 것도 완벽한 작업이셨습니다. 결코 실수도 실패도 아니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꿈꾸기 시작하셨습니다. 인간이 자유의지를 남용하는 바람에 세상이 발칵 뒤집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것과는 정반대로 작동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꿈을 꾸기 시작하셨습니다. 어떤 꿈을 꾸셨을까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꿈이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 성경을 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날 늘 하시던 대로 읽으신 성경 본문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하의 내용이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이셨습니다. 그러나 이사야에게 주신 이 말씀이 예수님께 왔을 때는 예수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그 내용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떤 일을 하러 오셨는지를 소개하시는 내용이셨습니다. 어, 일종의 예수 사명서 같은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 사명서에 하나님의 꿈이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이 망가뜨린 세상, 그래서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없는 세상을 바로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꿈입니다. 참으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꿈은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만드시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신앙 때문에 이 세상이 사람 사는 세상임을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사시기 위해 만들어진 곳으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하나님이 사시려고 만든 곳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심혈을 기울이신 곳입니다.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드신 것입니다. 그렇게 망가진 이 세상을 보고 아파하신 것입니다. 그 아픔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이고 이로써 이 땅을 회복시키시는데 전력을 다하신 것입니다. 사람 사는 세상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렇다면 사람 사는 세상의 진의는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소개되는 사람들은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소외된 사람들입니다. 전시받고 천대받는 사람들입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여전히 혐오와 배제와 차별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자신의 잘못으로 이렇게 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가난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나면서부터 흙수저들입니다. 또한 상황과 구조에 의해 가난해진 사람들입니다. 포로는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거대한 권력에 의해 모든 삶을 상실당한 사람들입니다. 눈멈은 원치 않는 질병에 의해 시력을 잃은 사람들입니다. 잘못된 교육에 의해 옳지 않은 관점을 갖게 된 사람들입니다. 눌림은 다양한 폭력에 의해 시달리는 사람들입니다. 힘이 없기에 어쩔 수 없이 이런 형편에 처해진 것임에도 이들은 무시받고 천대받고 억압받는 삶을 삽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을 해방시키고 자유를 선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더 이상 혐오와 배제와 차별을 하지 말라고 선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더 이상 내 형상을 더럽히지 말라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꿈은 사람을 사람답게 살지 못하도록 만든 일체의 분위기와 구조를 해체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이란 사람을 사람답게 살도록 만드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 좋으시겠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 좋으라고 이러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심혈을 기울여 만드신 존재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혐오하고 배제하고 차별하는 것을 참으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사람답게 살도록 만드는 세상을 위해 혐오와 배제와 차별의 구조를 해체시키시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들을 해방시키시고 자유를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함부로 하지 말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심으로 사람을 사람답게 살도록 만드는 세상이란 사람이 사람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도록 하는 세상의 의미를 담게 하신 것입니다. 더 이상 혐오와 배제와 차별이 없는 세상이라면 이 세상에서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사람이라는 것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물론 사람이라는 것이 자랑스럽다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에 대한 존중을 기본으로 할 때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입니다. 하나님 당신이 아닌 우리 좋으라고 이 모든 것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기쁨으로 이 모든 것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은 사람 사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망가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망가뜨렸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이 망가진 세상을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 이사야에게, 예수님에게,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에게 과제를 주셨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어다오. 니체가 포이에르바흐의 뒤를 이어 하나님은 죽었다고 선언했을 때 전 세계 기독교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니체를 향해 사탄이니 마귀니 하며 난리를 쳤습니다. 그러나 니체가 의미한 하나님은 바로 삐뚤어진 신관에 비친 가짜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 자체가 아니라 일반 사람들의 머릿속에 그려진 잘못된 하나님, 사람들을 속박하고 노예하는 그런 종류의 하나님은 죽어버려야 마땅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사람답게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사상과 문화를 해체시켜야 합니다. 이런 사상에서 나온 혐오주의, 차별주의들을 해체시켜야 합니다. 대신에 평등과 공평, 정의와 화해, 사랑과 포용이 복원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좁은 문과 좁은 길을 가야 합니다. 좀 더 불편한 삶을 감당해야 합니다. 누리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누기 위해 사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꿈꾸시는 사람 사는 세상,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부끄럽게도 저희 안에 차별과 혐오와 배제의 태도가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교회 안에서 사람이 사람을 무시하는 일들이 버젓이 자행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이렇게 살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